자발적으로 나오신 분도 계시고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애 모양으로 억지로 끌려나온 분도 계실 거고 다 그렇지만 여하튼 그리고 또 나온 것만큼 또 우리 기쁜 마음으로 미사에 함께 이렇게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먼저 우리 자신의 죄를 겸손되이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네 번, 지금 네 번이었거든요. 네 번보다 실전에서 더 잘하시면은 그 점수고 더 못하시면 네 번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시작. 먼저 시작. 한 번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자매님 어디 계세요? 자매님. 네, 저 자매님 남편 이겨라! 한번 해보세요. 시작! 이겨라! <laughs> 응원! 야, 한 번 다시. 아, 지금 허리가 아프셔서 못 하신다고 그러니까, 예. 아유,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예. 그 다음, 우리 사위님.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다섯.
자, 하나, 둘, 셋, 아, 셋. 아까 네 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한 번 더 기회, 한 번 더 기회. 아랫집 살기 때문에 한 번 더 기회. 하나, 둘. 도저히 뇌물을 받아도 이건 받을 수가 없네. <laughs> 두 번으로 끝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우와! 야, 한 번 더 기회. 5번 넘게 해보세요. 하나, 둘, 아, 땡. 자, 오늘의 MVP는 누구죠? 아, 그래도 역시 사위님이십니다. MVP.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잘했다. 저기 나이 든 사람도 한 개는 못 넣는 사람 너무 많아. 근데 한 개 넣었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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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올림픽 나가서. 와! 수녀님이 3개를 넣어가지고 MVP가 됐습니다. MVP한테 드리는 상입니다. 성경책 넣는 상입니다.
아이고.
우와! 라스트 하나 들어간 거 2개를 해줄게요. <laughs> 수고하셨어요.
엄마 힘내세요.
3개.
오.
오!
어. 세 개.
2개.
오! 잘 넣으세요, 빨리. 잘 넣어야지. 아, 한 개. 수녀님, 박수! 박수, 박수, 수녀님, 박수. 오! 오! 네. 와. 수녀님 두 개고, 우리 아가가 두 개이기 때문에, 나이가 두 개이기 때문에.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나 눈물 따라 흐르며 우리 사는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